자, 동사 파트 볼게요. 여러분, 기본적으로 영어는 주어, 동사로 시작하고요. 동사 뒷모양이 이 동사의 성향에 따라서 정해지는 겁니다. 우리가 배웠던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 사 형식, 오 형식을 형식적으로 설명을 해주긴 할 텐데 그렇게 외우면 여러분 평생 못 외우고요. 각각의 동사의 성질상 뒷모양이 정해졌다라고 외우시고 해석도 그렇게 하시는 게 중요해요. 알겠니? 자, 첫 번째는 이 동사에는 기본적으로 자동사라는 애와 타동사로 나뉘죠. 자동사는 브이아이, 타동사는 브이티라고 씁니다. 자동사는요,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목적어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어 자동사로 끝납니다. 타동사는 주어, 타동사, 목적어가 있으니까 목적어 be pp by 주어인 수동태가 돼요. 수동태는 굉장히 중요하다겠죠. 우리 분사에서도 배웠지만 뭐뭐 하게 되다. 이게 왜 중요하다고요? 우리말에는 능동, 수동, 피동이 있죠. 하다, 되다, 하게 되다가 있죠. 근데 영어에는 하게 되다가 없기 때문에 언어적 구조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평상시 때 연습을 하시고 연습해서 틀렸던 것들은 다시 따로 정리해서 외우시면 됩니다. 선생님이 지난 분사 타임에도 얘기했었죠. Sun burning에서 burning sun. 그죠? 그런 표현은 외워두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이따 쓰세요. 그냥 쭉 듣고 한번 정리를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문장에서의 일형식을, 그러니까 여기, 여기를 여러분 일형식이라고 쓰긴 하지만 이걸 그냥 잊어버리세요. 알겠죠? 문장의 구조가 주어 자동사로 끝납니다. 첫 번째 쓸 수 있는 문장. 대표적으로 뭐 이런 동사들, 대표적인 자동사, 시험에 잘 나오는 자동사 뭐야? live, 뭐 sit, lie 자동사, 뭐 rise 이런 거, 또는 happen 이런 거 다 자동사였죠? 이런 건 수동태로 써요? 못 써요? 못 쓴다 그랬어요. 다시 말합니다. 이런 동사들은 다시 말합니다. 수동태가 안 돼요. 꼭 외우시고요. 이 형식이라고 우리는 배우죠. 주어, 자동사, 보어라고 끝납니다. Complement, 보어. 알겠죠? 근데 이 보어라는 건 별로 안 어려워요. 보어가 될 수 있는 건 명사나 형용사만 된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선 시험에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옵니다. 물론 이렇게 나올 수도 있죠. 이 자리에 부사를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여기다 부사 쓰면 안 된다라는 건 시험에 나오죠. 동사 파트에서 가리키지 말고. 이것도 되게 어렵죠. 왜 우리나라 말로는 뭐뭐 하게가 부사어처럼 느껴지지만 영어에서는 아니라 그랬죠. 오케이? 예를 들어서 he, 여기서 시험에 나오는 게 looks happy, happily.
H A P P L Y 아니 Y 맞죠? 그럼 여기선 답이 행복한 그가 보인다 이런 거죠. 행복하게 보인다가 아니죠. 그가 행복한 그가 바라보다라는 거잖아. 근데 이게 고등학교 가면 답이 될 수도 있죠. 이게 누군가를 바라보다 look at her 이런 식으로. 그냥 하트가 흉흉한 거야, 눈빛이. 그럴 때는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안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게 시험에 나오고요. 그래서 여기서 시험에 나오는 동사들은 주로 뭐 있다? feel, smell, 뭐 look, taste 이런 거 뒤에 부사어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이거 시험에 나오겠죠. 이 형식에서는. 그죠? 자, 이제 삼형식 얘들아. 주어, 타동사, 목적어가 오죠. 그래서 얘는 다시 말합니다. 목적어 be p.p. by 주어로 쓴다 그랬죠. 뭐뭐하게 되다. 이해됩니까? 뭐뭐하게 되다. 아까 전에 여기서도 설명했죠? 그럼 여기서 이제 백 퍼센트 타동사가 시험에 나와요. 백 퍼센트 타동사. 뭐냐면 marry with 안 씁니다. 누구누구와 함께 결혼하다. I marry with her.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근데 미국 애들은요, 이걸 이렇게 안 배워요. 다시 말합니다. 미국 애들은 이거 어떻게 배우냐면 marry 자체의 뜻이 정확하게 말하면 누구누구와 함께 결혼하다예요. 그러면 marry with를 쓰면 함께 함께가 되죠. 당연히 미국 애들은 그렇게 안 쓴다는 거죠. 그래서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전치사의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시험에 잘 나오는. 그래서 시험에 잘 나오는 백 퍼센트 타동사라 그래요. 이 동사 잘 나오고요. 또 뭐 있어요? 닮다. resemble. with 안 쓰죠. 나 아빠 닮았어. 안 씁니다. accompany. 운반하다. 역시 with 안 쓰고요. discuss. 토론하다. about 안 써요. 그래서 요거는 아 enter. 어디 어디로 들어가다 into 안 써요. 얘는 시험에 잘 나오는 타동사입니다. 즉 어디서? 삼형식에서. 이제 이해됩니까? 대표적인 동사예요. 근데 이걸 형식 파트에서 외우시면 못 외워요. 평상시 때 외우셔야 돼요. 선생님 나올 때마다 써주니까. 알겠습니까? 자, 그럼 사형식. 얘들아, 여기까지 듣고 정리할 거예요. 오형식은 따로 쓸 거예요. 주어, 동사, I O D O라고 해요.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를. 자, 선생님 영어로 씁니다. 에게는 뭐죠? Somebody의 약자고요. 을를은 something의 약자죠. 자, 이렇게 쓰는 동사들이 쭈루루루룩 이제 주어집니다. 알겠니? 예를 들어서 주다, 에게 을를, 그죠? Show, teach, 또 보내주다, send 이런 건요. 에게 을를 씁니다. 이런 거 사형식이라 그래요. 근데 글쓰기 방식이 얘들은 이렇게도 쓰지만 something to somebody로도 써요. 을를 to 에게도. 그럼 이건 삼형식이 됩니다. 얘는 전치사가 빠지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오케이. 그래서 중학교 때 이걸 수동태로 바꿨을 때 to가 있냐 없냐 이게 나오는 게 시험에 나오는 거죠. 알겠습니까? 자, 다시 봐. 동사의 뒷모양이 달라지는 거예요. 얘네들은 이렇게 쓰는 거야, 그냥. 얘는 수동태로 못 쓴다 그랬고, 얘는 이렇게 써야 되고, 얘도 이렇게 써야 되고, 얘도 이렇게밖에 못 써요. 이렇게 생각하면 쉽습니다. 이걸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꿀 수 있는 동사 그럼 점점 힘들어져요. 이 동사는 이렇게만 써야 돼요. 이해됩니까? 자, 그리고 make, buy, cook은 세 가지 동사는 역시 에게, 을를, 을를, for 에게로 써요. 알겠습니까? 오케이. 자, require나 요구하다, ask 같은 동사는 에게, 을를, 을를, of 에게로 가요. 이렇게 안 쓰면 틀려요. 그냥. 이해됩니까? 이해할 게 없고요. 얘는 이렇게 쓰기로 정해진 거예요. 이렇게 안 쓰면 틀린 거예요. 그냥 문법적으로. 그러니까 평상시 때 외워야죠. give 주다 끝. 나 give 동사 다 알아. 그게 아니라 아, give 뒤에는 에게, 을를, 을를 to 에게 이렇게 쓴다. 이거까지 알고 있어야 돼. 그래서 수동태가 나왔을 때 뒷모양이 다르게 쓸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럼 외국 애들은 이 문법을 다 아나요? 아니, 눈에 익숙한 거죠. 글을 영어로만 보니까. 우리도 한글말로만 보면 눈에 익숙하기 때문에 어, 이거 이상해. 이렇게 글 안 쓰는데 이런 표현들이 있죠. 걔네들도 그렇게 해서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글쓰기 방식이 더 중요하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알겠어요. 이해돼요? 우선 여기까지 정리하면서요.
이거 자료.